코로나십구 이후 청주국제공항이 연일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용객이 개항 이래 가장 많았는데요. 그 실태와 과제를 차례로 짚어봅니다. 먼저 올해 전망과 시설 확충 계획을 이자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선 발권 창구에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국제선 출국장으로 향하는 발걸음도 쉴 새 없이 이어집니다. 지난해 청주공항에서 운항한 국제선은 부정기편까지 최대 스물한 개. 인천을 제외한 전국 열네 개 공항 가운데 김해와 제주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수준입니다.
어릴 때부터 많이 왔었는데 이번에 다시 와서 보니까 되게 국제선에 사람, 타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많이 커진 것 같아서.
청주공항은 지난해 말부터 국제선 운항 편수가 전체의 절반에 육박해 명실상부한 국제공항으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말 기준 하루 평균 국제선 이용객 수는 칠천 명으로 이 년 만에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한국공항공사는 이 같은 여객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시설 확충에 나서고 있습니다. 연간 여객 수용 능력을 이미 사십만 명가량 초과한 국내선과 국제선 청사는 각각 내년과 이천삼십 년까지 증축합니다. 고질적인 주차난 해소를 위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천대 규모의 주차 빌딩도 신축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공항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시설을 더 확충하고 시외버스 노선도 좀 더 다양화하고 하면서 공항 접근성을 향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들어 현재까지 청주공항의 하루 평균 이용객은 만 오천여 명. 올 연말 이용객은 종전 최다 기록을 삼십만 명 이상 웃도는 오백만 명대가 될 거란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자연입니다.